자, 안녕하십니까, 런프리입니다. 어, 제가 오늘 찾은 곳은 음, 태안 당암포구입니다. 당암포구. 제가 지금 음, 뭐 드르니항 어, 백사장항에서 주꾸미 낚시를 했었는데, 아, 여기도 뭐 별로 멀진 않은 곳이죠. 바로 옆에 있는 곳이긴 한데 이번에 당임포구에서 한번 쭈꾸미를 찾아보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쭈꾸미보다 갑오징어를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간절합니다. 일단 출발해 보시죠. 고! 자, 일단 당암포구 자체를 제가 처음 와봤습니다. 당암포구 자체를 지금 처음 와봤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슬쩍 보기만 했는데, 차를 지나가면서 여기는 바다, 바다 좌대가 엄청 많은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요. 차도 많고. 자, 지금 제가 간조 한 시간 전에 딱 도착을 했거든요. 아마 간조 때까지 하고 간조 이후까지 해서 뭐 한 오늘은 두 시간 정도 예상해 봅니다. 두 시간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쪽으로도 낚시를 많이 하고 계신다. 어, 이쪽도 많은데? 이쪽인가? 이쪽 라인인가? 이쪽은 좀 그래도 사람이 있, 있, 있었네. 일단 뭐 사람들이 있는 쪽에서 합니다. 모르는 데 왔으면 사람들이 많은 쪽으로 가야죠. 야, 이거 녹화 될까? 이거 맞바람인데. 물속에 들어갑니다. 어우, 차갑다. 뻘, 뻘, 뻘물. 뻘물, 뻘물. 오, 차, 물이 오늘, 어우씨, 감기 걸리려나? 바닥이 보이지도 않고. 오늘은 갑돌이까지 생, 갑돌이를 좀 의식을 해서 단차를 좀 길게 줬습니다. 그래서 쭈꾸미가 잘 잡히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배가 일로 들어, 돌아, 돌아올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아유씨, 멀리 못 던져 이렇게. 저 캐스팅부터 좋잖아. 어, 물이 차. 엄청 차다 오늘 물이.
응? 뭐야, 시작부터 뭐가 잡혀 나오는데 보니까 시작부터 뭐가 잡혔어. 먹물 막 쭉쭉 뿜고. 오, 야, 시작부터 갑돌이야. 첫 캐스팅. 첫 캐스팅 갑돌이. 오, 여기 갑돌이 밭인가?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자, 오자마자 첫 캐스팅부터 갑돌입니다. 갑돌이, 도리도리. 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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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먹물이 없었어요. 다행히. 물만 뿜습니다. 갑돌이. 자, 우리 갑돌이. 갑돌이 저거 한번 해야죠, 우리. 앙 한번 갑니다. 앙. 갑돌이 앙. 갑돌이. 앙. 아, 앙. 앙. 자, 갑돌이. 좋아요, 좋아. 일단 스타트가 좋고요. 아, 자, 포인트를 잘 잡은 건지 아니면은 일단 저 안쪽으로 배도 있지만 사람이 많이 있네요. 많아, 사람이 의외로. 잘, 잘 몰랐는데 여기는 그렇게 얘기가 많지 않은 곳이었는데 사람들이 꽤 있네요. 자, 해봅시다, 해봅시다. 이게 지금 첫 큐에 카메라가 딱 나왔는데 이게 우연인지, 응? 우연인지 우연인지 잘 모르죠. 잘 모르니까요. 어이씨, 또, 또 걸렸어, 또 걸렸어, 뭐가. 야, 이거, 여기 갑오징어. 아, 이게 휨새가 이거 갑오징어야. 그래서, 와, 먹물 봐. 여기 갑오징어 밭이야? 어, 이거 사이즈 좋아. 나 먹물 쏠 것 같아.
먹물을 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이거 거의 일 타 일 피인데? 어? 난리 나는데? 오, 어, 어. 야, 이거 잡히니까 좋긴 한데, 야, 먹물을 너무 무섭게 쏘는데? 잠깐만 있어봐. 이거 예상치도 못한 이 계속 쏘고 있어. 적당히 쏴라. 아이씨, 먹물 그만 쏴! 아이씨, 이씨. 뒤로 놔야겠다. 물살이 뒤로 가니까, 야, 여기 뭐, 뭐, 뭐지 이거 여기? 갑오징어 밭이야? 이거 뭐야, 갑오징어 밭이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응? 아, 먹물 진짜, 어, 큰일 났어. 갑오징어 밭이 아니라 먹물 밭이야. 아, 이 똥 같은 이, 그 쓰레기, 수초 쓰레기를 엄청 많네. 아, 일 타 일 피로 두 번 나와주는 바람에 첫 캐스팅, 두 번 캐스팅 일 타 일 피로 나와줘가지고 신났었는데 엄청 많이 잡나 했다. 운이었구만. 운이었어. 어, 뭔가 걸렸어. 뭔가 걸렸어. 쓰레기인가? 쓰레기인가? 쭈꾸미인가? 쭈꾸미도 있긴 있었네. 쭈꾸미. 와, 바람 때문에 이 라인이 날려서 이쪽으로 끌려오는구나. 아, 오늘 소리는 바람 소리 위주로 듣겠습니다. 자, 고급진 애기는 다 뜯기고 왕눈이로 갑니다. 왕눈이로. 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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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나간 갑이야, 우리 갑이 어디 갔는? 물고 있니? 안 물고 있니? 아, 오자마자 스타트는 좋았는데 그 뒤로 영 안 좋다. 시작은 깔끔했는데 오자마자 이 연타를 그냥 해주면서 기대에 부풀게는 해줬는디 그 뒤로 영 바람만 불고 아무것도 없다.
뭔가요? 오랜만에 한 마리 걸었는데 뭔가요? 쭈꾸미인가요? 에이씨. 어, 까비구나. 까비다. 까비다, 까비. 까비다, 까비. 까비다. 까비다, 까비. 떨어지면 안 돼요, 까비. 물 쏘지 마요, 까비. 먹물 쏘지 마요, 형한테. 먹물 쏘지 마요. 어허, 어허, 어허. 나한테 쏘지 마. 나한테만 안 쏘면 돼. 갑이 세 마리는 좋았는데 바람이 너무 터진다. 아유, 감기 걸렸다. 이거 바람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다. 바람 때문에 멘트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오, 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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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이 왜, 왜 이래, 왜, 왜 이렇게 난리쳐? 먹물 다 쏘고 와라. 좋구요, 갑이. 들어가면 또 먹물 쏠 거잖아, 너. 으. 아마 지금 녹화는 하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세서 잡음만 자꾸 들어가고 있을 거라서 영상을 얼마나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요. 가비가 왔어요. 먹물을 뿜으면서 가비가 왔어요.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아. 바람이 불면서 사이즈도 좋고. 와, 들어가 있어. 어, 오. 이 새끼 이번에 제대로 불었다. 와. 어떡하니? 내 다리, 내 다리. 너무 흐려지는데 이제 곧 비가 올 것 같아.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더 나와라. 한 마리만. 지금 물이 이제 물이 들어오기, 들어오고 있는데 마지막 한 마리를 노려보겠습니다. 물이 들어오니까 한 마리만 잡고 철수하겠습니다. 비도 올 것 같고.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뭐 뜨문뜨문 계속 나와주긴 하는데, 아, 너무 춥고, 어, 물도 들어오고 곧 오후에 비가 온다는, 어, 일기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철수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마리수 하면 되겠죠? 음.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죠. 피드백. 앙.